선생님, 그 간호사 근무 체계가 그 데이 근무, 나이트 근무 이렇게 있잖아요.
네. 네.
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?
저희 간호사는 보통 3교대 근무를 하는데 day, evening, night로 나뉘고요.
네네네.
데이는 오전 근무, 이브닝은 오후 근무, 나이트는 밤 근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, 보통 데이 때는 이제 환자들의 뭐 routine care라든지 검사나 수술 같은 치료가 주로 이루어지고, 이브닝 때는 신환들이 오시는 경우가 많고, 나이트 때는 그 하루 동안 일을 정리하고 다음 날을 준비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네네네. 네네. 지금은 그러면 데이 근무.
맞아요.
선생님, 오늘 하루 일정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?
네. 오늘 저 일단 지금 데이 근무 출근하고 있으니까 일단 가서 인수인계 받고 환자 라운딩 돌고, 그다음에 교수님 회진 오시면 회진 따라가서 치료 계획도 알고, 검사나 시술이나 치료 같은 거 있으면 환자들 보내고 도와드리고 하는 일을 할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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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